네, 안녕하십니까. 비스타입니다. 1월 17일 2013년 아시아장 유로 달러와 호주 달러를 좀 보겠습니다. 우선 유로 차트의 1시간 차트입니다. 지금 마지막에 고점을 새롭게 높이지 못한 상태에서 일단 하락을 좀 했고요. 지금 현재 요 부분에서 있는 하나의 저항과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자리가 role reversal 역할을 해주면서 지금 이 자리에서 계속해서 바이어들이 이 라인을 지금 현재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거기다가 이런 형태의 다이아몬드 형태가 나왔는데요. 가끔씩 다이아몬드 형태가 reverse를 변곡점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좀 많이 해서 이 부분에서의 그만큼 매수자들도 있을 거고요. 또 이 부분에서 이 고점을 높이지 못했다는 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밑으로 끌고 내려가려는 매도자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이 박스권이 그만큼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계속 멈춰져 있는데요. 일단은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 이 다이아몬드 형태가 추가적으로 breakout을 위쪽으로 한다면은 일단은 이 다이아몬드가 가지고 있는 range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1차적으로 갈 수 있는 자리가 이 부분일 거고요. 그러면 한 33, 한 50 정도겠죠. 그리고 밑으로 빠졌을 때는 그러면 이 다이아몬드가 줄 수 있는, 우리가 갈 수 있는 자리는 한 3210대, 3200대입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bias는 아직까지 밑에 쪽이고요. 이 부분에서부터 계속해서 매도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거기다가 마지막에 있었던 이 시세의 어떤 가지고 있는 시세의 breakout이었을 때 그 통화가 갖고 있는 이 통화의 시세의 기준이, 시세의 중심이 한 3170 자리로 지금 보여지는데요. 3170 자리는 역시나 4시간 봉에 보시면은 여기에 있었던 이 박스장의 저점 자리들입니다. 일단 저의 trading은 저는 이제 매도를 끌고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다이아몬드 형태가 빠져서 이 중요한 지지가 빠지게 돼서 추가적인 하락을 생각을 하고요. 만약에 새롭게 거래를 들어가신 분들이 있다면은 이 형태의 breakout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 난 다음에 거기에 대한 대응을 좀 하셨으면 합니다. 일단 이 자리에서 다른 통화들의 움직임들이 우선은 달러 강세가 아직은 좀 더 남았다 판단을 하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 매도지만 나름대로 이 breakout을 잘 노려보시면은 좋은 거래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찬스가 될 것 같습니다. 호주 달러를 좀 보겠습니다. 호주 달러는 4시간 차트를 보게 되면은 1불 60대 이 부근에서의 강한 저항이 지금 있는 상황이고요. 마지막에 이 하락한 하고 난 후에 새로운 고점이 살짝 올라갔지만 아직까지 이 올라간 형태를 봤을 때 키위랑 호주랑 똑같은 모습을 갖고 있는데요. 아직은 저로서는 조정장인 A, B, C로 지금 아직까지 보고 있어서 이 C가 끝나고 난 후에 이 부분에서의 추세 변경을 지금 노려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이제 harmonic 패턴 같은 거를 잘 쓸 수가 있을 텐데요. Harmonic 패턴 중에 지금 이 저점에서 올라간 그렇다면은 만약에 여기에서 이런 삼각형을 만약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렸을 때 거기에 대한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졌을 때 또한 지금 현재 고점이 새롭게 돌파를 못되고 이 내려온 거에 78.6짜리가 바로 1.0580 부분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고점의 하락, 그렇다면은 이 하락은 여기서부터 올라간 만큼의 78.6짜리까지 내려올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한번 좀 기대를 해보는데요. 오늘 아시아장 오픈하고 나서 바로 후에 호주의 unemployment 실업자 지수가 나옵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좀 제대로 된 뉴스가 나와서 어떤 모멘텀이 형성이 될까 좀 보겠는데, 일단은 호주가 가진 통화가 이 저항이란 이 1불 60대가 굉장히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에서의 뉴스 발표는 일단은 뚫리기 전까지는 저는 이 근처에서 저항에서 매도 쪽으로 보는 게 옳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어떤 이런 시장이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예측보다는 제가 갖고 있는 어떤 중요한 저항에서 저항이 뚫리지 않은 한 그 저항을 이용해서 매도, 지지는 또한 지지를 이용해서 매수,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작은 차트를 30분으로 가게 되면은 뉴스 전이라서 약간의 아직까지 중립을 좀 지켜가고 있는 것 같은데, 여기에서 생겨난 하락, 이 쐐기형의 중심이 얘기를 해주는 이 부분에서의 돌파 이후, 돌파가 된 후에 그 쐐기가 만들어주는 이 자리에 대해서는 일단 1이 끝났고요. 그렇다면 여기서 큰 차트의 harmonic 패턴이 보이지만 여기서 또한 이 안에 고점과 저점 만들어주는 여기서 이 내려온 거에 다시 78.6짜리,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 78.6짜리를 다시 한번 매도 자리로 이 harmonic 패턴을 이런 식으로 꽃게 모양이 될 수 있게끔 그런 트레이딩을 여기서부터 매도를 한번 발표 전에 들어가 볼까 합니다. 우선 손절에 대한 기준은 다 말씀을 드렸지만 손절들 잘 하시고요. 그리고 좋은 거래 해서 수익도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